네, 마민캄 선수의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가볍게 스트로크 해주면서 네.
크라운 텔라운.
첫 번째 공략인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쿠션에서 살짝 짧아지는 각도였죠. 처음에 원 쿠션의 위치가 약간은 조금 더 코너 쪽으로 진행이 됐어야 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네, 마민캄 선수의 첫 공격은 공타로 물러났습니다. 이에 맞서는 마르티네스. 복식에서 14승을 기록 중입니다. 네, 마르티네스 선수는 첫 공격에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샷.
1대0.
약간의 마이너스 회전이 사용이 됐던 리버스죠.
자, 출발이 좋았던 마르티네스.
앞돌리기 대회전으로
자, 이어지는데요. 네, 연속 득점 2대 0으로 앞서갑니다.
옆돌리기로 구사를 하기에는 두께가 상당히 예민했던 배치였기 때문에 앞돌리기로 끌어주는 각도 형성을 잘 시켜줬습니다.
네. 어제도 마르티네스 선수가 복식에서 참 좋은 활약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마르티네스 선수가 지금 상당히 실력이 꾸준해요. 개인 성적도 좋고 팀리그에서도 기량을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신한금융 득점 신정주.
자, 이번에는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했는데요.
우선 두께가 좀 얇은 두께에 맞으면서 이목적구 빨간 공 쪽으로 진행이 돼버렸습니다.
네. 네, 뒤돌리기를 시도해봤지만 키스가 나면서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신정주 선수. 복식에서는 단식보다는 조금 저조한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크라운 텔라운 캡틴.
자, 신정주 선수까지 공타로 물러나면서 그대로 크라운 헤드가 2대 0.
앞돌리기 짧게로 확률을 높여봤었던 공략이었죠. 뒤쪽에 아주 좁은 공간으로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이어서 김재근 선수의 공격입니다. 복식에서 7승 10패.
네, 뒤돌리기. 네, 좋습니다.
네, 완벽한 컨트롤을 해주면서 내공의 질로 아주 잘 만들어졌죠.
네, 아주 백민주 선수가 기분 좋게 응원을 해주네요.
네. 백민주 선수가 사실 단식에서 승률이 상당히 낮죠. 그렇지만 전체 지금 팀리그 선수들 중에서는 응원 쪽에서는 상위권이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네, 2세트에서 또 백민주 선수의 활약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뒤돌리기. 네, 놓치지 않죠.
네.
자, 마민캄 선수와 신정주 선수는 계속해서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한 반면 마르티네스와 김재근 선수는 나란히 2득점씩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김재근 선수의 초반 지금 컨트롤 해주는 샷들이 상당히 날카로운 득점으로 연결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뱅크샷.
플러스 형태로 시도를 하네요. 조금은 짧은 각으로 진행이 되면서
마민캄.
네.
빠져나갔지만 빨간 공 오른쪽에 우선 맞기만 한다면 무조건 득점이 되는 확률 높은 공략을 한번 해줬습니다.
네. 이번엔 옆돌리기로. 네, 드디어 신한알파스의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4대1. 또 한 번 옆돌리기. 네, 연속 득점.
연속 득점 마민캄.
네, 마민캄 선수가 옆돌리기 초반에 좀 흔들릴 수 있는 배치들인데 우선은 두 번 다 성공을 시켜주면서 조금씩 자신의 감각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죠.
네.
자, 대회전. 자, 조금은 긴 각도죠. 네.
그냥 코너를 돌아 나왔습니다.
다비드 마르티네스.
각도를 좀 끌어내기 위해서 큐 뒷부분을 들어주고 시도를 했는데 원쿠션에서 이렇게 점프가 만들어지면서 각도가 길어지는 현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3이닝에서 첫 득점과 함께 연속 득점까지 만들어냈고요. 옆돌리기.
득점.
이번에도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크라운해태가 5대2 석점 차로 앞서가고요. 매 이닝마다 차근차근 지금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크라운해태입니다.
자, 득점 이후에 우선은 포지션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는데 내공을 이제 진행을 시키기가 생각보다는 쉽지 않은 배치가 서버렸어요.
타임아웃.
네. 조금 마르티네스 선수가 시간을 써보는데요.
아래쪽에 있는 하얀 공을 일목적구로 two bank 시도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회전을 반대쪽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뱅크샷.
아, 자, one bank로.
네. <laughs> 여기서 멈추면서 정말 아쉽게 놓쳤네요.
신한알파스.
네, two bank가 아닌 one bank로 확률을 조금 더 높이는 공략을 했는데, 마지막에 힘보다는 방향이 조금은 틀어지는 각도 진행이었네요.
네. 신정주 선수의 뱅크샷.
괜찮은 배치 성공을 시켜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뱅크샷 성공. 신정주.
신정주 선수의 첫 득점이 뱅크샷으로 이어지면서 5대4. 두 팀 모두 좀 어제 승리를 거둬서 그런지 초반부터 이 감각이 있는데요.
네. 나와 있는 배치 실수를 하지 않고 두 팀의 선수들 잘해주는 과정이었는데
네.
크라운해태 라운 김재근.
신정 선수가 생각지도 못했던 또 진로가 만들어져 버렸죠.
네.
지금 빨간 공의 위치가 코너를 바짝 돌아 나오는 지금 이 각도, 네, 빠져나갈 수가 있는 배치였어요. 신정주 선수 좀 안일한 공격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하얀 공. 네, 우선 키스는 나지 않는 진로.
네. 자,
네.
SQ
득점으로 연결됐습니다. 6대4.
크라운해태 라운에 지금 두 선수가 우선은 공타 없이 초반 이닝마다 득점을 우선 쌓아주고 있습니다.
네.
직접 시도했죠. 아, 네. 짧아지는 각도.
조금 틈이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득점을 추가하면서 6대4 계속해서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크라운해태.
얇은 두께 옆돌리기 대회전.
네. 네.
네.
연결이 됩니다. 자, 이제 6대5 한 점 차까지 추격을 했습니다.
초반부터 두 팀의 선수들 정말 팽팽한, 네, 뭐 신경전이라기보다는 네, 득점을 우선 잘 쌓아주고 있죠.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연속 득점 마민캄.
이것까지 만들어내면서 이제 6대6 동점이 됩니다. 자, 두 팀의 팽팽한 흐름이 초반부터 이어지고 있는데요.
조금 세밀한 옆돌리기
석점.
득점 성공. 자, 연속 3득점. 이제 7대6으로 신한알파스가 앞서갑니다.
포지션까지 잘 만들어줬는데, 자, 이번에는 직접 득점을 해줘야 됩니다.
네, 이번엔 뒤돌리기로
네.
템포 빠르게 갑니다.
정확하게 또 공략을 해냈습니다.
5점.
연속 4득점. 이제 2점 차로 앞서는 신한알파스. 네, 옆돌리기. 좋은데요. 들어갔습니다.
네.
5점 장타.
흐름을 탔네요.
라인은 마민캄.
연속 5득점.
마민캄 선수가 아주 팽팽한 상황에서 먼저 다득점을 한번 터뜨리면서
네.
좋은 출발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이제 9대6.
자, 지금 두 공이 모였지만 뱅크샷을 하지 않고
네.
직접 지금 선택을 하지 않나 보입니다.
네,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지금 빨간 공 일목적구로 선택을 하려다가 그렇죠. 직접 공략하기에는 결코 쉽지 않은 배치인데 좀 생각이 좀 길었네요.
네. 결국 뱅크샷?
네.
아하.
지금 이제 두 공의 사이가 살짝 벌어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한 공만 맞아서는 득점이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네.
마민캄 선수가 아주 강력한 스트로크로 시도를 했는데 두 공 사이로
네. 아.
이렇게 빠져나가는 진로. 간혹 이제 클럽에서 지금같이 진행이 되면 골인이 됐다 하면서 상대 선수들이 놀리곤 하는데 마민캄 선수 좀 운이 따라주지 못했네요.
<laughs> 네. 네, 고민을 해봤지만 뱅크샷은 득점이 되질 않았고요. 마르티네스. 그냥 지나쳤네요.
신한금융 2점.
힘 배합을 해주면서 마지막에 회전량이 좀 풀어지는 결과를 기대했는데 풀어지지 않고 그대로 뒤쪽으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이제 신한알파스가 석점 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네, 뒤돌리기를 시도했는데
자, 키스가 났는데 두 공의 진행 방향이 우선은 가는 방향은 좀 비슷했지만 만날 수가 없었던 그런 진로였습니다.
네.
신정주 선수가 키스를 빼내지 못했어요.
김재근.
자, 비껴치기 대회전 마지막.
아.
키스가
어. <laughs> 네, 행운의 득점.
<laughs> 네,
키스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와서 맞았네요.
그렇죠. 빨간 공 일목적구를 저렇게 두꺼운 두께로 구사를 하고 진행이 됐는데도 마지막 키스가 나는 정말 희비가 엇갈리는 그런 진행이었습니다.
네.
뱅크샷.
네.
이 뱅크샷을 성공했다면 다시 동점을 만들 수 있었는데 아쉽게 물러납니다.
신한알파스.
조금은 짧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었던 김재근 선수 최대각으로 돌려낸 것 같은데요. 네. 앞쪽에 있었던 하얀 공이 맞지를 않았네요.
네.
샷.
득점 성공하면서 이제 10대 7로 달아납니다. 자, 마민캄 선수가 초반부터 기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배치도 상당히 좋은 배치이죠. 네, 아주 가볍게 끌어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네, 옆돌리기.
네.
연속 득점.
샷.
이제 11대 7.
빨간 공의 위치를 테이블 중앙 쪽으로 배치를 시키기 위해서 얇은 두께로 끌어쳤는데 득점 이후에 다음 공 상당히 어렵게 배치가 돼버렸습니다.
네.
자, 점점 짧아지는 각도 좋네요.
네. 정확합니다. 연속 3득점에 성공하면서 이제 12대 7. 옆돌리기로.
네, 빨간 공의 위치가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완벽한 득점으로 다음 공 어느 정도 또 다시 좋아지는 뒤돌리기를 선택하지 않고 앞돌리기로. 자, 힘은 충분해 보이는데요. 득점이 되지 않았네요.
네.
다비드 마르티네스.
자, 마민캄 선수의 섬세한 지금 공격들이 조금씩 터지는 순간이었는데 이번에는 살짝 짧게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여기서 살짝 비켜갔습니다.
자, 이번에도 키스가 네.
지금은 아주 타이밍 선택을 또 제대로 해내지 못했습니다. 마르티네스.
초반 이 마르티네스와 김재근 선수의 호흡이 참 좋았는데 신한 알파스에게 좀 흐름이 간 듯한 모습입니다. 신정주 8이닝 공격.
신정주 선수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옆돌리기인데. 네, 아쉽네요.
그대로 빠지면서 12대 7 유지됩니다.
앞선 공격에서도 우선 실패를 했던 신정주 선수였기 때문에 방금 너무 이제 괜찮은 배치가 오면 놓치면 안 된다는 부담감이 상당히 커져요.
네.
네.
좀 무난한 배치여도 그럴 수가
타임아웃.
그렇죠.
있군요.
그런 이제 압박감을 이겨내고 득점으로 연결을 시켜줘야 됐던 상황이었는데 신정주 선수 해내질 못했습니다.
또 키스가.
네. 횡단을 시도했는데 너무 두꺼운 두께로 내공이 진행이 되면서 다시 한번 키스가 나는 크라운해태 라온이네요.
신한 알파스가 12대 7 계속해서 5점 차를 유지합니다.
크라운해태 라온이 3라운드에서 신한알파스에게 1승을 만들어냈죠.
네.
앞선 1, 2라운드에서는 두 팀 다 무승부.
그렇죠.
3라운드에서 승리를 만들어낼 때 첫 세트 마르티네스 선수와 김재근 선수가 출격을 해서 이제 승을 만들고 전체 승까지 만들어내는 좋은 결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마르티네스.
네.
오늘 라인업 구성도 사실은 3라운드 때와 상당히 비슷해요.
네.
크라운해태. 만약에 첫 세트를 빼앗기게 되면 오늘 좀 힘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맞대결에서는 크라운해태가 앞서고 있지만 1세트 신한 알파스가 세트포인트를 만듭니다.
Good shot. 세트포인트 신한금융투자 신한알파스.
마무리 지을 수 있는 배치가 나와 있습니다.
아, 네.
네.
신한알파스 마민캄
어우.
득점으로 이어졌군요.
신정주 첫 세트를 가지고 옵니다.
마민캄 선수가 마지막 득점까지 만들어내면서 15대 7 신한알파스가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마민캄 선수가
네. 자, 1세트 좀 팽팽한 상황에서 마민캄 선수의 우선 다득점이 한번 폭발을 해주면서 자, 우선 좋은 출발은 신한알파스가 해냈습니다.
13점 성공해서 그야말로 마민캄이 마민캄이었습니다. 첫 세트 가져왔습니다. 두 번째 세트는 백민주 김가영이 기다립니다.
네, 초반에는 크라운해태가 앞서긴 했지만 신한알파스가 역전승을 거두면서 1세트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1세트 15대 7로 승리를 거두면서 세트스코어 1대 0으로 신한알파스가 앞서갑니다.